다은 씨, 이걸로 해. 방금 죽은 거야.
네?
잠깐, 이건 쓰지 마세요. 살아있는 걸로 다시 잡아요. 괜찮아요.
내가 왜 당신을 매니저로 뽑았는지 알아? 돈 벌라고 데려온 거지. 손해보려고 데려온 줄 알아?
사장님, 장사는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유라 씨, 나 아니면 아이만 보던 전업주부를 누가 써주겠어. 계속 나한테 이런 식으로 반발할 거면 당장 그만둬. 오후에 신성물산에서 구사장님이 큰 계약건으로 오실 거니까 괜히 나서서 일망치지 마.
일단 식당 사장한테는 아무 말 하지 마요. 아이랑 밥이나 먹으면서 겸사겸사 둘러볼게요. 훈아, 저기 고기 봐. 와, 크다. 어느 걸로 고를까? 여기요. 저걸로 좀 잡아주세요.
네.
들어갈까?
오.
우리 훈이, 아까 그 고기 너무 크지? 이따가 작은 걸로 바꿔달라고 할까?
매니저, 아까 죽은 그걸로 써. 저 사람들 어차피 먹어도 구분 못해.
이거 제가 고른 생선 맞나요?
이게 맞습니다. 직접 드셔보셔도 됩니다.
전 생선을 너무 좋아해서 아마 당신보다 수십 배는 더 많이 먹었을 거예요. 저한테 그런 꼼수는 안 통해요. 아까 사장님이랑 얘기하는 거 전부 들었어요. 이렇게 하면 사장이랑 문제 생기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전 죽은 생선은 절대 손님상에 올릴 수 없습니다.
지윤아! 엄마가 말했지? 강아지 함부로 만지면 안 된다고. 꽃이랑 풀도 아무거나 만지면 안 돼. 알았지? 아야 하면 어떡하려고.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얌전히 앉아있어. 착하지.
손님, 이거 저희 딸도 먹는 건데요. 먼지나 세균으로부터 면역을 길러줘요. 한번 먹여보세요.
오늘 정말 고마웠어요. 이건 제 명함이에요.
혹시
이봐, 당신이 뭔데?
저 사표 냈어요.
허, 자기가 그렇게 잘난 줄 아나 보지? 왜 혼자만 깨끗한 척이야? 가식 좀 그만 떨어. 갈데 없는 전업주부를 겨우 써줬더니 그만둔다고? 여기서 나가면 어디서 써줄 것 같아? 어림없는 소리지. 아니, 뭐야. 신성그룹이랑 붙여서 일 시키려고 했더니 자기 분수도 모르고 까부네.
이번 프로젝트는 우리 쪽이 총괄해서 전담하기로 했어요.
알겠습니다. 구사장님 말씀대로 하죠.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안녕하세요. 죄송한데요. 당신 가게는 기준 미달이에요. 계약은 없던 걸로 할게요.
정직하게 장사하시는 모든 사장님들 응원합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